아닌가? 크기가 달라 보이기도 하고 뒤에 있는 애.
가자.
유독 작을 수도 있고 제가.
어, 그 도군이 형 저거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쟁반짜장. 어 절대 불가능해요. 그 쟁반짜장 곱빼기에서 끝나.
너, 너 소식자야?
그래도
소식자는 아닌데.
우리보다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어 저거 돼요?
나 사실 먹, 먹방을 안 봐.
아, 진짜?
어.
나는 꽤 많이 보는데.
나 그, 막 저런 거 먹을 때 나는 소리들 있잖아.
응, 응. 아,
저런 게 너무 나 듣기 싫어.
아, 그럼 못 보지.
맞아.
찝짭짭거리는 거?
어, 짭짭거리는 거.
그러면 에이에스엠알은?
애기 상어가, 애기 상어가 맨날 짭짭거리면서 먹거든?
응. 아, 애기 상우야.
<laughs>
조용히 좀 먹어! <laughs>
애기 상어, 아, 좀 고친 것 같기도 하고. 내가 하도 지랄해가지고.
누군데? 애, 애기 상어? 애기 상어. 예?
애기 상어.
상, 상호?
애기 상어 뚜루뚜루.
상, 상우.
애기 상어.
이거
야,
유튜버 몰라?
전해줬어? 주제곡?
예?
어?
유튜버잖아. 몰라?
애기 상우가 유튜버야?
어, 검색해봐.
어, 애기 상어.
아, 귀찮은데?
안 나오는데요?
귀찮은데요?
애기 상어 귀여워.
우리들의 미래는 갈등으로 벼려질 것이다.
화요일 날 만나.
So cute.
그 그 새끼 맨날 짭짭거리면서 처먹어가지고. 아, 진짜 아가리 닫고 먹으라고 이래도 안 고쳐지.
어.
동생이신가 보다.
이제
아, 맞아. 다 졸로 갔, 아닌가? 이거 다 졸로 간다.
디바다. 디바랑 저거 뭐지?
메이.
우주스 비트?
벽 쳤다.
빠졌어.
어, 오른쪽에 저놈의 모이라 또 만나.
나이스.
상대 아나 힐 못하는 중.
네, 저희는
모이라 원이야. 모이라 짤이야.
얘 이거 덧밟음.
모이라 없다.
어?
아기 사슴 덧밟음.
아기 상어?
뭐 애기 상우?
아기 사슴. 아기 사슴.
아기 <laughs>
뭐 애기 상우?
밤비 밤비 밤비.
아기 아기 상어. <laughs> 아기 상어밖에 생각이 안 나.
메이원 메이원. 나도 원 나도 원.
어, 갔다.
까비.
아나? 아나 원 아나 원 아나 원.
메이트 메이트.
언니 저기 힐러들 다 필인데 맞춰주면 안 돼?
<laughs> 쟤 더 덧밟고 죽었네.
저거
기우.
아, 저거 완전 피해야.
언니 내려올 수... 어, 아니야. 안 내려와도 돼.
이번엔 박살낼 것이다.
어, 뭐야?
뭐야?
Oh my god.
어, 이거
호호.
언니 얘 안 죽어.
어, 죽었어.
나이스.
초코칩 오빠가 죽었어.
나이스. 왜?
왜 이렇게 피가 빨리 달어? 다?
아니 뭐 또 사 일이야?
받기 싫대지.
씨발 힐러 경쟁전이 뭐야 이거.
나이스.
주방 주방 줄게. 주방 있어. 가방.
아, 뭐야, 형이었어?
응.
어, 옆방이다.
디바 이 층으로 올라갔다. 여기 위에.
어이구. 괜히 썼네. 디바 들어온 줄 알아.
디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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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원.
쏘리.
까비.
나이스.
어, 나이스 터트렸다. 준호 먼저.
나이스.
짤. 오늘 게임 왜 이러냐, 상태가.
형돈이, 형돈이 개빡쳤다.
여기, 아, 여기, 여기 모이라.
어, 뭐.
어, 여기 아나 있다.
메이 있다.
모이라 노십, 모이라 노십. 나이스 코치비 형. 터치, 터치. 후이, 후이대, 후이대.
아! 저거 머린데.
감사합니다요.
아!
키아메, 키아메.
<laughs> 똑똑.
<laughs>
거점 여기.
딱딱.
똑똑.
똑똑.
아, 오늘 목소리 안 나오던데. <coughs> 어, 이거 어제 이거여서 그런가?
그럴 수도.
<laughs>
예? 아니, 나
<laughs>
어, 잠깐만, 언니.
팝을 모으고, 모으고 있어.
오케이.
살았어요.
메이원, 메인 오십, 메인 오십, 메인 오십.
했는지. 사랑해 언니 살려봐. 오케이.
이놈 새끼들.
나이스.
와, 막혔다.
먹혔어, 먹혔어.
어?
호응 안 돼.
<laughs> 아.
와, 막혔다.
아니다. 아.
와, 좆됐다. 아, 살았다.
어, 어, 우리 언니.
아, 좆됐다. 아, 좆됐다.
도망갈래?
아나원, 아나짤.
나 내려가는 중. 나 내려가는 중.
나 되나, 되나.
오리사, 오리사 안 죽는
우리 사는 쫓아냈거든? 언니?
모이라 노시?
자리야 힐 밴.
자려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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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려원. 자,
나이스.
준호, 왼쪽에는 뭐야?
거점, 거점 밟아줘요.
나 먹고 있어.
나이스.
나, 나 모이라, 모이라 푸시 가능해. 그래요.
예, 메이.
여긴 메이 잡을까?
메이 확인.
어, 이거 빨릴 것 같다, 나. 우리 여우길 찬다. 여우길로 인시 막자.
아!
됐어?
고마워.
자탄 있지 않나? 없나?
어?
아, 잠깐만.
자리 언제 나오지?
뒤로 쭉 빼요. 어?
아, 스미마셍.
보냈.
허허, 터졌어. 우리 노탱. 한 턴 줘.
아, 나 정크랫 너무 멀다.
아, 이거 핑키를 꾹 누르면은 뭐가 뜨는구나.
응.
핑키를?
어? 어.
아, 맞아요.
어, 주방 가능? 메이.
메이 노십?
애들 다 내려왔나?
나,
자리야 반.
힐 밴.
힐 잘 들어갔는데.
탱커 피일인데.
아깝다.
나는 둔피 힐 말고 옆으로 빠진다.
자리야 갈려서 힐 안 된다.
냄.
자리야 힐 내가 줄게.
제 자탄
아, 얘 궁 있나?
아이! 왔는데 왜 여기야?
와, 미친. 저 언제까지 기다리는 거야?
자리야는 자고.
오! 나이스 언니. 근데 오리사 왔어. 조심해. 나이스!
아, 나 빨리 이거 특전 찍어야지 더 살겠는데. 이거 그냥 줄게요.
저거 아예 안 들어갈 거지.
음, 안 갈라고.
오케이.
괜히 가면 우리 궁 빨리.
여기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나도 여기 걸고 있는데.
오케이.
어, 나이스.
어, 여기다.
좋았다. 너 또 살아, 너.
어!
아, 벽도 걸렸어.
얘들아! 언니 가자.
싸게 뺐다 하자.
아, 도망쳐.
내가 궁수 내릴게.
도망쳐.
나 뒤를 터트려야 되는데 뭘 잡아야 되지?
쏴, 쏴, 쏴.
아, 애매하네.
쏴, 쏴, 쏴. 쏴, 쏴, 쏴.
너무 애매해.
정면으로 갈까?
나 블락 채우려고 했는데 안 되다.
나 자리야 따라왔다. 자리야 갈림.
방벽 깨봐.
아, 이 새끼 벽을.
어! 안 된다. 언니 그거 위험해? 안 위험한 데가 없네.
저 나눠 될까요?
어.
거기 정크 있어요,
킬 많은데.
나이스.
교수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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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나 죽어.
준호 원인데?
아, 감사해요.
준호 원, 준호 원.
아, 안 돼. 언니 살려봐.
아, 감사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막았어.
대박이다.
잘했다.
나이스 방, 나이스 방.
좋았다.
어? 잘못 뛰었다.
오른쪽에 정크 있다.
나이스 주방.
에.
죽을 뻔했다 진짜. 얘들 어디야?
정면. 싹 다 정면.
저 깨봐요, 오는 거.
어디로 오나?
이거 뺐어.
오리사 들어온다.
어, 나이스.
밀쳐냈어.
잘 밀어. 아,
자리야 힐 밴.
어, 왜, 이게 왜 얼어?
에이, 노시.
아, 이거 특전이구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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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와.
벽 잘 친다, 얘. 어, 나이스.
우와! 완전 맛있어.
자리야님, 자탄 좀요.
미친.
오리사 힐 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니, 이게 다.
자리야님 자탄 좀 써주세요.
<laughs> 다음
아, 형 이거 바로바로 나왔어야지. 아, 바로 쇼츠 올라가는 건데 진짜. 까비?
나도 말이 안 나와서 다다다다 이러고 있었는데.
아, 형은 근데 그럴만해. 당황할만. 예?
어! 안 돼.
어, 잠깐만 이거 못
자리야
주방.
오게, 못 오기만 되나?
들어온다.
딴 데 갈 거, 아, 그냥 들어오자.
됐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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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에이.
오는 거 잡을까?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어, 살렸어.
얘들
어?
네.
언니 뒤로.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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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하는 중.
네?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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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어, 좀 멀다? 왼쪽.
얘들 끝까지 온다. 잘 살아봐.
예?
여기.
거기서 어그로 끌고 죽어, 죽어주면 안 돼?
아, 예?
네?
좋다.
제가 죽을게요.
무슨 말씀이세요?
어 나랑 똑같은 생각했다 이 형.
아이 사랑해요 님 어디 가요?
아니, 아니 여
왜 그래?
<laughs>
여기가 여기가 아니 아 그 아 뭐 명령 불복종이야 뭐야?
아 진짜. 아 왜 그래? 아 바로
그걸 왜 들어? 얘 얘 여.
너 오빠가 죽으라면 죽을 거야?
진짜 왜 그래? 바로 그냥
<laughs> 네?
와.
차대로 들어가.
하고 바로.
<laughs> 미치겠어.
말 잘 듣는 아이가 필요한 거야.
모이라 없어.
그렇게까지 말 잘 들어야 돼?
어, 둘짜리야. 가자.
<laughs>
여, 여 준호.
아이 나랑 그냥 싸우면 되는데. 진짜 죽으러 들어가.
내가 내가 그래서 동훈이 좋아하잖아.
준호, 준호, 준호.
아. 어 그래서?
준호 짤. 뭐라 뭐라. 아, 오른손 사 사 사.
어떤 의미야? 말 잘 들어서?
말 잘 들어서.
아, 취소 못했다.
아.
거점 먹어야 돼요.
이쁨 받겠네.
먹어 먹어주세요.
이 누 형 누나들한테. 모이라 잡자.
나 동훈이 다리털 다 뽑을 거야.
어?
그거는 이제 말 잘 들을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왜요? <laughs>
네, 나 고무 나 고무줄 가져가려고.
다리털은
고무줄로 뽑는다고?
어.
진짜 조심해야겠
묶어봐도 돼? <laughs> 묶어봐도 돼?
나는 그걸로 뽑는 줄 알았는데. 뭐지? 그거 쫙 떼는 거.
수리 형 거기 뭐 맛있어?
그게 뭐야?
얘들 모르나 여기? 나 사이드 나도 볼게.
그거 뭐지?
어?
오빠 힐하는 중?
왁싱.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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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준호 진짜 잡고 싶다.
까비. 심해요.
저거 모두 피일인데.
나 혼자 묶인 건가?
힐 드릴게요.
어.
어.
개꿀 감사합니다.
모이라 짜리고 심해 짜리고
오른쪽에 아나가 힐 주고 있음.
아이 그만 때려라 이 녀석들아.
어 나이스. 어 언니 힐 줄게.
브리, 브리핑 해봐. 여기 자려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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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려원.
트레 힐 중. 자리야 힐 중. 메이 반.
해. 어, 나이스.
내 앞에
뒤에
뭐예요 이거?
준호, 내 앞에 준호, 내 앞에 준호. 핑 핑 핑 핑 핑 핑 준호, 핑 준호 힐
나이스.
한 대, 한 대야.
밴
살아나.
파라.
때려주세요. 안 때려.
근데 못, 못 들어오잖아.
어 아마? 어 나이스.
들어가시고.
나이스. <laughs> 한 번만 묶어보면 안 돼?
<laughs>